동물 타워 배틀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. 스타트. 왜 일본인이야? 자, 이번엔 호랑이. 이쯤에 놔두면 괜찮겠지? 자, 상대 학? 아, 말이야? 자, 딱 가운데. 됐다, 됐다, 됐다. 이게 그 일본 게임이어서 죄다 일본인밖에 없단 말이야. 와, 나도 늑대야? 잠깐, 바꿔야겠다. 이 정도? 오케이. 네? 아니, 좀 위험한데. 바닥으로. 와, 이걸 살아? 어, 놀 데 없지? 응, 너 죽었어? 야, 이거 어떻게 살아? 야, 이거 어떻게. 아, 진짜 꺼질려 한다. 바꿀까? 딱 이 위에다가. 이야, 솔직히 이 다음에 죽어야 돼. 아니야, 오케이. 뭐야, 바꾸, 또 바꿨어. 이 상태에서 해야 돼. 설마 저기 위에다? 와, 이거 얘도 미쳐버렸구만. 나 이제 바꿀. 아, 잘못 넣었어. 아, 나 진짜. 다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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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<laughs> 없앴고. 왜 자살했지, 근데 방금? No name? 상대 이름이 no name이야? 오케이, 좋았어. 어? 잘 가시고. 뭐야? 왜 다 자살해? 자살. 와, 이거 강점 만났다. No name. 이름이 없는. 뭐야, 벌써부터 바꿨다고? 딱 거기다 놓으려고? 응, 죽어. 벌써 삼 승 일 패야? 아, 이러면 또 재미없는데? 딱 여기다 놓고. 야. 왜 다 자살해? 이러면 내가 이긴 것 같지 않잖아. 뭐야, 이거 버그 걸렸어. 뭐니? Oh my god. 아니, 이거 다 자살해버리면 유튜브가 안 나온단 말이야. 와, 오십팔 승이야? 고수다. 오케이. 상대 어디에다 놓으려고? 어, 잠깐, 또 자살? 아, 아니네. 오케이. 됐다. 자, 다음 빨리 나와. 딱 여기다가. 오케이. 사자. 딱 여기다 놓는다. 오케이. 이거 바꾸는 거 아껴야 돼. 두 번이란 말이야. 오, 올라탔어. 지금 바꿀까? 아니야. 바꾸지 말자. 또 알파카야? 어디 보자. 되나. 오. 넓적부리 황새. 딱 여기다가. 오, 이게 되네. 얘 유튜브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. 호랑이?
옆에도 공간이 많은데 저기다 한번 놓을까? 야, 잠깐 바꿔 이거. <laughs> 말. 야, 잠깐만. 저기야, 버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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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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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에이씨. 방건 그 자꾸 자살해가지고 일부러 진 거고요. <laughs> 야, 끝판대장 나왔다. 아, 상대 차례야? 아, 내 차례인 줄 알았네. 저기다 걸려고? 보시려고? 왜 자살해? 자, 그 다음 상대 십일 승. 오케이. 자꾸 자살을. 딱 여기다 놔. 야. 이거 어떻게 하려고? 저기다 놓는다고. 오케이. 어, 잠깐만. 아, 너무 생각 없이 했다. 이런. 빨리 나와, 빨리 나와. 다음 상대 누구야? 노네임이야? 이제 막 시작했나 보네. 뭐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은데. 기린. 학. 오케이. 바다사자. 아직까지는 뭐 쏠쏠하니. 향 거미 원숭이? 오케이. 상대 넓적부리 왕새 또 나왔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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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간다, 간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에이, 육승 삼 패. 자, 다음. 나 막상 막하인 것 같은데 다음 분도. 거기 위에다가 오케이.
응? 또 자살했어. 와, 이거 고수 만났다. 자, 일단 나 해주고. 우왕모? 응? 딱 여기. 와! 나 바꿀걸. 바다거북. 어, 잘가. 뭐야, 안 떨어졌어. 아이, 까비. 뭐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은데. 오케이. 또 사자야. 와, 이걸 버텼다고? 아, 이거 위험한데, 나도? 바꿔야겠다. 아, 또 바꿔야 돼. 아이씨. 아, 어떻게 이걸로. 아이. 야, 이 버텼다. 아, 나 기회 다 써버렸네, 이거. 어, 넘어간다, 넘어간다, 넘어간다. 어, 잘 가시고. 오케이. 자, 오늘 여기서.